조조 측의 맹
네, 충성, 예, 예, 예.
좋아.
네? 적군 출현.
한참 기다렸군.
네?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
네.
네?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왜죠? 제가 하죠. 네? 적군 제가 하죠. 적군 출현. 왜죠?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왜죠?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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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네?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적군 출현. 네? 제가 하죠. 왜죠? 제가 하죠. 왜죠? 왜죠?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적군 출현. 네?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왜죠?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왜죠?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아! 왜죠? 네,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잘 보라고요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제가 하죠. 적군 출현. 왜죠?
한참 기다렸군.
취.
간다! 간다!
제가 할 일은 그리하겠습니다.
한참 기다렸군.